지금 이 느낌을 느끼고 있나요? 가슴 속에 가벼운 불안감, 신성한 무엇인가로 가득 찬 듯한 침묵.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하늘이 당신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당신은 침묵 속에서 기도하며 무언가가 변하길 기다렸습니다. 재정뿐만 아니라 삶 전체에서. 그리고 아무런 신호 없이도 당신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다른 시간에 갇혀있던 답이 당신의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연이 아니라 지금이 바로 그때인 것입니다. 끝까지 지켜보세요. 지금 뭔가 보이지 않게 풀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남아있는 사람은 세상이 훔칠 수 없는 영적인 인장을 받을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느껴보세요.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어떤 존재가 미묘하고 강력하게 당신의 영혼을 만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우연히 여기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더 큰 이유가 있으며 그것이 지금 영적 세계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움직임이 허락되었습니다. 멈춰 있던 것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억제되었던 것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의 중심에는 당신의 이름이 있습니다. 당신은 보좌 앞에서 기억되었습니다. 조용한 기다림의 시간, 어두운 곳에서 드린 기도, 아무도 당신의 피곤함을 몰랐던 그 시간은 끝났습니다. 오늘 당신은 세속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불려졌습니다. 그것은 이미 당신의 운명을 지키는 천사들에 의해 도장 찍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해방이 완전해지려면 믿음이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마음을 열고 부름에 응답해야 합니다. 저는 받습니다. 라고 말하십시오. 그것은 단순한 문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늘과의 동의입니다. 이를 작성하는 순간 당신은 단순히 댓글을 남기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늘에 동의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준비한 것을 눈에 보이는 세계에서 승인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영혼에 다가오는 확인을 느껴보세요. 그것은 가벼운 전기처럼, 가슴 속의 부드러운 열기처럼, 설명할 수 없는 평화처럼 느껴집니다. 이 모든 것은 하늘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늘이 가까워지면 아무것도 이전과 같을 수 없습니다. 축복은 더 이상 먼 약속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댓글로 자신 있게 선언하세요. 저는 받습니다. 그것은 하늘이 지금 시작한 일을 봉인하는 것입니다. 주변 공기가 달라진 것을 느낀 적이 있나요? 그것은 당신의 상상이 아닙니다. 전환이 일어나고 있으며 당신은 어제와 지금 사이에 보이지 않는 선을 넘고 있습니다. 몸 일상 삶의 일부처럼 느껴졌던 무게가 서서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벼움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서 믿음이 포기하지 않는 바로 그 지점에서 태어나고 있습니다. 먼저 다가오는 것은 고요한 평화입니다. 당신을 방해하려는 것이 아니라 준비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더 큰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갇혀있다고 느꼈던 것, 다른 사람들에게만 일어날 것 같았던 일들이 당신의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연은 끝났습니다. 주기가 종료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속삭입니다. 내가 약속한 것을 살 때가 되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시도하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은 넘어갑니다. 그리고 매 걸음마다 하늘에서 오는 힘이 당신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 힘은 벽을 허물고 저항을 부수며 당신이 번영하는 것을 막던 모든 것을 풀고 있습니다. 몇 년간 닫혀있던 문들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억지로 밀지 않았습니다. 하늘이 그 문을 여는 손잡이를 잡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고 있는 것을 무시하지 마세요. 이것은 정렬입니다. 이것은 성취입니다. 이것은 이름, 시간, 목적이 있는 답이 도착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정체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분위기는 말하고 있습니다. 준비하세요. 새로운 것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아마도 당신의 가족 중 그 누구도 이런 일을 경험한 적이 없을 것입니다. 아마도 지금 당신의 삶에 일어나려는 일이 당신의 과거에 어떤 참고가 없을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당신이 선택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주기를 깨야 할 시간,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는 길을 열어야 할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잠자고 있던 영적인 유산이 있었고 이제 그것은 그저 논리를 넘어 믿을 용기를 가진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하늘은 지금 세대들에 의해 억제되었던 것을 당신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모든 것, 낭비된 것, 오래된 두려움과 보이지 않는 한계로 인해 막혔던 모든 것이 지금 당신에게로 돌려지고 있습니다. 멀게 느껴졌던 약속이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공급이라는 단어와 함께 기록되었습니다. 이것은 은유가 아닙니다. 이것은 움직이는 하늘의 현실입니다. 누군가가 꿈꾸기도 두려워했던 것을 받을 준비를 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회복, 풍요, 변화의 전시로 사용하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차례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새로운 역사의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진리로 영혼이 떨리고 있다면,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 무엇인가가 떨리고 있다면, 그러면 믿음을 행동으로 나타내세요. 지금 바로 이 채널에 가입하세요. 이것은 단순한 알고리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언적인 행동입니다. 하늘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나는 동의한다고 말하는 방법입니다. 가입함으로써 당신은 이미 나타나고 있는 신의 은혜와 조화를 이루게 될 메시지들과 연결됩니다. 주의 깊게 들으세요. 이것은 단순한 순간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 순간입니다. 하늘이 당신이 이해하지 못한 채 앞으로 나아가고 있던 동안 조용히 준비해온 그 순간입니다. 모든 약속이 현실이 되는 시간에는 특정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바로 지금 당신의 눈앞에서 성취되고 있습니다.
비록 아직 모든 것을 명확히 볼 수 없더라도 하늘은 신호를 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소리 없이 그러나 미묘하게 다가옵니다. 가슴의 가벼운 압박감, 설명할 수 없는 차분함, 예고 없이 솟아오르는 확신. 그것은 성령님이 경고하는 것입니다. 축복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습니다. 이 영적 움직임을 무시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기회가 열린 창문은 잠시만 열리고 그 후에는 온전히 닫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창문 중 하나가 당신의 삶에 열렸습니다. 마치 하늘이 조용히 외치는 것 같습니다. 깨어나. 나는 지금 응답하고 있다. 당신은 더 이상 미루지 않을 것입니다. 미래로 미뤄진 약속의 계절은 끝났습니다. 당신이 비밀리에 지켜왔던 믿음은 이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때 멈춰있던 모든 것이 이제는 보이지 않는 손들에 의해 풀리기 시작합니다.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왜냐하면 기적이 나타나기 전에 신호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그것을 인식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것은 고유한 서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혼란이 아닌 평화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떠나지 마세요. 하늘이 땅을 만지는 그 정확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느껴보세요. 공기가 변화한 것 같습니다. 마치 신성한 무엇인가가 분위기를 만졌습니다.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당신의 영혼은 느낍니다. 누군가 당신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미카엘 대천사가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 앞에 서 있습니다. 그의 손에는 영원의 무게를 지닌 것이 있습니다. 그가 들고 있는 것은 황금 봉투로 하늘의 인장으로 봉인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밀랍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영광으로 된 인장입니다. 그 안에는 확인이 있습니다. 당신의 믿음이 기록되었습니다. 당신의 인내가 인정되었습니다. 이제 응답이 신의 권위로 풀리고 있습니다. 이 봉투는 상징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늘의 명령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예수님의 이름을 가진 축복이 있습니다. 평범한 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마음에서 직접 풀려나온 해방입니다. 사람이나 영적 존재들에 의해 훔쳐지거나 지연될 수 없고 취소될 수도 없습니다. 주변이 어떻게 변했는지 느끼세요. 공기는 어떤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미묘한 전기 같은 것, 따뜻하게 감싸는 열기, 영혼의 가장 깊은 곳까지 침투하는 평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늘이 움직이고 있다는 조용한 증거입니다. 아직 움직이지 마세요. 깊게 숨을 쉬세요. 이것은 거룩한 순간입니다. 머리로 이해하려 하지 마세요. 그저 마음으로 받으세요. 왜냐하면 지금 다가오는 것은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약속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약속한 분은 신실하십니다. 지금 당신 앞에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단 한 걸음도 떼지 않고 하늘이 불가능한 일을 간단하게 보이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한때 보이지 않던 힘들게 막혔던 모든 것이 이제는 하늘의 손에 의해 길을 열고 있습니다. 모든 장애물, 모든 저항, 모든 지연, 지금 아무런 노력 없이 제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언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풀어놓으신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영혼의 안도감을 느끼고 있나요? 가슴에서 무거운 것이 빠져나간 느낌이 드나요? 이것은 일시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호입니다. 당신 주변의 영적 영역이 당신이 평화롭게 걸어갈 수 있도록 정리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기다리던 재정적 축복은 다가올 것의 표면에 불과합니다. 하늘이 지금 풀어놓고 있는 것은 숫자만이 아니라 쉼, 방향, 감정적 치유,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한동안 숨겨졌지만 지금은 그때가 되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모든 것을 재조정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노력 때문이 아니라 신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의 마음이 지금 이 사실을 확신한다면 침묵하지 마세요. 댓글에 아멘을 써주세요. 그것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열쇠입니다. 그것은 하늘이 지금 이 순간에 하고 있는 모든 일에 대한 당신의 예입니다. 믿음으로 쓰여진 각 글자는 풀려나고 있는 약속과 살아있는 언약이 됩니다. 이것은 당신이 초자연적인 일에 동의하는 소리입니다. 지금 예라고 말하세요. 하늘에 당신의 이름이 적혀 있는 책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그것은 영적 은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꿈꾸셨던 모든 것의 영원한 기록입니다. 목적에 맞는 약속, 정확하게 준비된 축복들, 그리고 오랫동안 이 약속들의 일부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저 적합한 시간이 오기를, 그리고 그 시간이 이제 왔습니다. 하늘은 오래된 장을 다시 열고 있습니다. 당신이 영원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것이 지금 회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더 많이 곱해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침묵 속에서 흘렸던 눈물은 무시되지 않았습니다. 그 눈물 하나하나가 보이지 않는 믿음의 땅에 심어진 씨앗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수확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주목하세요. 하나님의 영이 그 과정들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전에 멀게만 느껴졌던 것이 신의 속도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지연은 없습니다. 억제되었던 축복들이 마치 댐이 터져 나온 강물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대담하게 선언할 시간입니다. 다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적으세요. 믿음으로, 확신을 가지고, 하늘이 이미 선언한 것을 아는 사람의 확신을 가지고, 이 말들은 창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단순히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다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말할 때 당신은 구걸자가 아니라 상속자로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당신의 믿음이 움직임을 시작하게 하고 그것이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인장이 깨졌습니다. 해방이 시작되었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이제 그것을 성취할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진정한 변화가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겪었던 모든 어려움, 불확실성, 그리고 절망의 순간들은 하나님이 다가올 일을 준비시키기 위한 신의 준비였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목적 없이 고난을 겪게 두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이 겪은 압박은 당신을 파괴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귀중한 것을 형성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압박이 당신을 풍요로 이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당신에게 풀어놓고 있는 것은 단순한 재정적 공급 이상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에서 부족함의 짐을 벗기고 있습니다. 당신이 두려움과 불안정함 속에서 살게 만든 그 압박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당신을 축복의 통로로 부르셨지 빈 그릇으로 부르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부족함이 아닌 풍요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점, 당신은 단순히 받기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풀어지고 있는 것은 당신이 이기적으로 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당신이 관대함의 도구가 될 수 있도록 문을 열고 계십니다. 다가오는 축복은 당신을 위해 충분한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축복할 수 있도록 당신을 자리 잡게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더 큰 계획입니다. 당신을 자유롭게 하고 번영하게 하며 다른 사람을 번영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단순한 재정적 기적으로만 보지 마세요. 그것은 더 깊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인가 거대한 것의 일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당신은 주변 모든 사람에게 favor, 은혜, 그리고 풍요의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진리를 영혼 깊이 느끼고 있다면 댓글에 저는 축복받았습니다 라고 써주세요. 그리고 당신의 믿음을 나타내세요. 풍요가 이미 도착했다고 선언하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 위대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일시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인식, 마음, 그리고 영혼을 새로운 현실로 변화시키는 영적인 활성화입니다. 하늘은 당신에게 신의 지혜, 전략, 그리고 아이디어를 부어주고 있으며 그것들이 당신을 다음 단계로 이끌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곧 다가오는 날들 안에 나타날 것입니다. 갑자기 당신이 이전에는 흐릿하게만 느꼈던 길들에 대해 명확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안에 초자연적인 지능을 깨우고 계십니다. 그것은 당신의 인간적인 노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직접적인 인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당신이 아니었던 생각과 해결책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당신의 마음이 그것을 의심하거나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당신의 영혼에서 느끼는 것을 더 신뢰하세요. 하나님의 영이 이제 당신을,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아이디어와 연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 아이디어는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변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영적인 다운로드는 평온한 순간들 속에서 나타날 것입니다. 아마 예상치 못한 대화나 설명할 수 없는 아이디어 속에서 말이죠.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날 때 당신은 그것이 하나님의 손길이 당신을 인도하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각 통찰은 당신이 몰랐던 문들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당신은 높여지고 있습니다. 신의 정확한 인도와 함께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하늘은 단지 당신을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수준의 행동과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능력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신적 지혜를 받기 위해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새로운 이해를 통해 앞으로 나아가고자 한다면 댓글에 나는 하나님께 인도받는다 라고 적고 이 비전과 일치하기 시작하세요. 하늘이 움직일 때 당신 주변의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나요? 지금 느끼고 있는 평화가 단순한 고요함 이상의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신의 보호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 하늘을 여실 때 그분은 또한 당신을 둘러싸고 있는 영적인 안전망을 두시며 그것은 어떤 적도 건드릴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언급된 보호의 성벽입니다. 지금 그 보호가 그 어느 때보다 강하고 눈에 띄게 당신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미켈 대천사의 존재를 느껴보세요. 그분은 멀리서 당신을 지켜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당신을 돌보기 위해 지정되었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묶고 있던 모든 사슬을 끊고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막고 있던 장애물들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그의 칼로 그는 당신의 축복 흐름을 막고 있던 모든 반대 세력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당신을 향한 어떠한 무기도 번성하지 않을 것이며 하늘이 당신을 위해 준비한 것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보호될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취약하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은 보호받고 있습니다. 도전이 나타날 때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 앞에서 각 걸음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보호를 선언하세요. 댓글에 아무것도 나를 멈출 수 없다 라고 적으세요. 그렇게 할 때 당신은 이 보호를 영적으로 당신의 삶에 봉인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당신의 진정한 회복의 시간입니다. 이제 당신은 자신감을 가지고 걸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당신의 운명을 방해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늘은 이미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다 이루어졌습니다. 당신이 곧 경험하게 될 것은 단지 일시적인 안도감이 아니라 영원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하늘은 단지 당신에게 선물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논리를 초월하는 초자연적인 것을 주고 있습니다. 예고 없이 다가오는 풍요, 설명할 수 없는 회복. 당신에게 오는 축복의 흐름은 이 세상의 규칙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거대해서 당신은 의심할 여지 없이 하나님의 손길이 당신의 삶에 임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작은 축복을 주지 않습니다. 그분은 단지 즉각적인 필요를 채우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분은 풍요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에게 다가오는 것은 충분함을 넘어서 더 많은 것들입니다. 하늘은 당신을 위해 넘치는 것을 준비하고 있으며 이 넘침은 당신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타날 것입니다. 재정, 감정, 그리고 영적 영역까지. 하나님은 단지 당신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전략적으로 자리 잡게 하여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축복할 수 있도록 만드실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기다리고 있던 기적이 이미 움직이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것, 몇 년이 걸릴 것 같았던 것이 이제 한 번에 초자연적으로 풀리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한계 없이 다가오는 풍요를 경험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댓글에 나는 넘친다라고 적으세요. 그것을 적는 순간 당신은 당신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풍요를 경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제 더 이상 혼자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전에 닫혀있던 문들이 이제 당신 앞에 열릴 것입니다. 부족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이제 당신은 하늘만이 제공할 수 있는 축복의 흐름 속에 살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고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순한 감정의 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의 확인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아마 아직 모든 것이 명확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 특별한 일이 곧 당신의 삶에서 일어날 것이라는 확신이 있을 것입니다. 갑자기 다가오는 평화와 가벼움은 하늘의 정렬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무언가가 완성되고 있으며 그것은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일입니다. 기다림과 싸움의 시즌은 끝났습니다. 하늘은 이제 당신의 기도에 응답하는 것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보관되어 온 약속들을 이루고 있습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것이 이제 드러나고 있으며 자연적인 한계를 넘는 초자연적인 움직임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분은 절대로 중간만큼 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힘있게 분명하게 그리고 목적을 가지고 오십니다. 당신은 이제 새로운 주기에 들어섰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단지 받는 것입니다. 더 이상 노력하거나 삶의 파도에 맞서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당신은 하늘이 당신을 위해 준비한 신성한 흐름 속에 들어가고 있으며 그 흐름은 풍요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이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다. 이 말을 적을 때 당신은 단순히 무언가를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운명과 새로운 축복의 수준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믿음으로 선언한 것이 바로 다음 날들에 나타날 것입니다. 하늘은 이미 당신을 그 위치에 두셨습니다. 당신의 것을 받으세요. 더 이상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쉬고 거두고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것을 사는 시간입니다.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느꼈나요?
영적 영역은 더 맑고 가벼워졌습니다. 당신을 둘러싼 모든 것이 하늘이 당신을 위해 준비한 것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멀게 느껴졌던 것이 이제 가까워졌습니다. 예전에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았던 것이 이제는 속도가 붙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신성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으며 당신의 영혼을 가득 채우는 감정은 뭔가 큰 일이 일어날 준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늘이 이미 당신의 몫을 다 했음을 나타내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이제 당신은 약속된 것을 향해 걸어갈 때입니다. 부족의 압박은 사라졌고 한계의 무게는 분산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신성한 풍요의 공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당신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고 있으며 당신의 길을 막고 있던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고 닫혔던 문들을 열고 당신 앞에 준비된 공급의 테이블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늘은 이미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으며 기적들이 하나씩 정렬되고 있습니다. 그 기적들은 당신이 상상할 수 없는 기회와 관계들을 가지고 다가올 것입니다. 이제 싸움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기다림의 시간도 끝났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심었던 것이 초자연적으로 꽃을 피우는 시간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받아들입니다. 댓글에 이 말을 선언하세요. 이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이제 당신의 삶에 풀려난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선언은 믿음의 표시이며 이를 선언함으로써 당신의 승리를 활성화합니다. 축복의 흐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하나님이 당신의 삶을 위해 준비한 중심에 있습니다.